정리 정리면
네, 그 난감한 형태들을 조금 아름답게 정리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될 겁니다. 우리 H가 유에이치 안 했지? 유에이치 안 하려고요. 뒤로 좀 밀어가지고 리뷰할 때 제대로 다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유에이치는 뒤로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파트는 유에이치가 필요가 없어요. 별 의미가 없는 파트고요. 자, 우리의 오 학년 이 학기 마지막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합니다.
이거
평균과 가능성이라고 하는 파트예요. 가능성, 가능성이 뭐죠? 평균은 뭐고 가능성은 뭐예요? 알고 있는 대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자, 첫 번째 평균, 두 번째 가능성. 평균은 뭐죠?
그 평균은요?
네.
어떤 어떤 여러 가지 예, 방식.
네, 데이터들을 관찰하고 싶어요. 어떤 데이터들을. 아, 우리 반 애들의 키를 관찰하고 싶어요. 그죠? 어? 그럼 반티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티를 만들려면 조사를 해야 되겠죠. 그죠? 어? 근데 여러 사이즈가 주문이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
평균
평균적으로 대충 입을 수 있는 형태들. 그죠? 자, 그래서 가장 흔하게 하는 짓이 뭐예요? 시험 보고 난 다음에 국어 점수 있고요. 자, 영어 점수가 있고요. 수학 점수가 있어요. 그죠? 어? 얘는 백 점이고, 얘는 구십 점이고, 얘는 팔십 점이었다 칩시다. 그죠? 어? 그러면 시험 전체적으로 얼마나 잘 봤는지를 판단하는 가장 쉬운 데이터는 뭐겠어?
다 더해서 삼으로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눠가지고 어떻게? 평균값을 계산해 봅니다. 그게 평균이에요. 그죠?
그럼 구십.
그럼 평균적으로 몇 점 맞았다로 얘기를 하게 돼요? 자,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는 방법도 있지만 똑같이 나눠 가질 수 있게 얘한테 십을 떼가지고 얘한테 십을 던져주면 어떻게 돼요? 얘도 구십 대고 얘도 구십 대고 얘도 구십 대요. 그죠? 그죠? 자, 떼서 던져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 더해서 삼으로 나누는 방법 말고 이게 훨씬 쉬워요. 사실은, 사실은. 이 개념을 이해하는 게 사실은 이 평균이라는 챕터의 핵심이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평균이라는 건 결국 뭐야? 우리가 관찰하고 싶은 어떤 데이터가 있었고요. 그 데이터의 특징을 가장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죠? 평균 구십 점인 애랑 평균 삼십 점인 애랑 당연히 누가 더 시험을 잘 봤어요 라고 얘기하게 돼요. 얘가 더 잘 봤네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죠? 자, 그게 평균입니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우리는 가위바위보를 하게 됩니다. 그죠? 어?
가위바위.
자, 시트를 끝내고 집에 가요를 할 때 항상 가위바위보를 하게 됩니다. 이기면은 집에 가요. 그죠? 그죠? 집에 갈 확률이 뭐죠? 한마디로 그 가능성이라는 개념이 집에 갈 가능성. 그죠? 그죠?
삼십삼 점 삼.
자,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이겨요, 져요. 아니, 비기면 다시 할 거니까 삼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왜요?
삼분의
결론이 날 때까지 계속 할 거니까. 그죠? 그러면 너랑 나랑 둘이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네가 집에 갈 가능성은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이에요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죠? 그걸 퍼센트로 따지면 어떻게 얘기하게 되고요? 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집에 가요. 이렇게 얘기하게 될 거고요. 그 확률이라는 개념을 여기서는 뭐라고 이름 붙여요? 가능성이라고 이름 붙이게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주머니에 이렇게 있어요. 집에 가요 공이 한 개 들어있고요. 어? 집에 못 가요 공이, 시트 하나 더 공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저기요?
그죠? 자, 여기서 손을 쑥 넣어가지고 하나 뽑아가지고 집에 가요 공을 뽑으면 그냥 바로 집에 간대요. 집에 갈 가능성은 얼마죠?
그거 한번 해볼게요. 칠분의 일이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에서 집에 가요 공은 한 개밖에 없어요. 그죠?
양심 어디 가요?
가출이다 이 자식아 어쩔래. <laughs> 어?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한 방에 집에 갈 확률은 칠분의 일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일단 상황 뭔지 알겠어요? 대충 분위기가 잡히죠? 어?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능성은 결국 확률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될 거고요. 나중에는 어? 집에 갈 확률은 칠분의 일이다. 아니면은 공이 이렇게 있었으면 어떻게 돼요? 한, 둘, 셋, 넷, 다섯 개 있었어요. 그럼 오분의 일이고 집에 갈 확률은 몇 프로다? 이십 퍼센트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백분의 이십, 이십 퍼센트. 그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게 가능성이라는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두 가지 평균하고 가능성 이렇게 두 가지 가-, 상황에 대해서 관찰을 해볼 거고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대충 알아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참고로 문제는 많이 어려워져요. 저희가 중학교 때 한번 대단원으로 한번 나오고요. 네, 확률과 통계라고 해서 중학교 때 아니 뭐 다시 나오게 될 거고요. 몇 번 찢어져서 나오게 될 거고요. 고등학교 가게 되면은 책이 한 권 새로 나와요. 확통책이라고. 그때 뭘 다뤄요? 확률과 통계라고 제목이 붙어있는 이 책 한 권을 독립적으로 보게 될 겁니다. 자, 문과면 마지막에 보게 될 거고요. 이과면 안 보게 될 확률도 살짝 있는데 웬만한 학교들은 그냥 다 봅니다. 자, 뭐가 됐건 구조를 볼게요. 자, 평균 말 그대로 어떻게 해요? 자료의 값을 고르게 대표하는, 중요한 건 뭐야? 자료의 값을 대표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마구마구 흩어지는 데이터. 어떤 반, 일 반, 이 반, 삼 반 이렇게 했는데 일 반 수학 평균이 삼십 점이에요. 이 반 수학 평균은 사십오 점이에요. 삼 반 수학 평균은 팔십오 점이에요. 그죠? 그죠? 평균은 어떻게 계산했겠어? 걔네 반 점수 다 더해가지고 인원수로 나눴을 거고요. 그죠? 그럼 누가 더 잘해요? 어떤 반이 수학을 제일 잘해요?
팔십.
네, 삼 반이. 삼 반이 제일 수학을 잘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네가 이 반이냐? 너 몇 반이냐? 너 몇 반이냐? 네, 다 이렇게 하나하나 흩어져 있어. 자, 뭐가 됐건 어떻게? 평균이란 값을 어떻, 평균이란 값은 어떻게 하고 싶어서 만든 거라고요? 그 자료들을 대표하는 값. 그죠? 대표성을 띤 어떤 데이터를 추출해 보기 위해서. 자, 다섯 개, 네 개, 여섯 개, 다섯 개래요. 자, 여섯 개에서 한 개 떼가지고 던지면 돼요. 그럼 얘도 다섯 개 되고 얘도 다섯 개 되겠지. 그죠? 그럼 칭찬도장은 평균은 몇 개 받았어요? 다섯 개 받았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노가다로 계산하는 방법은 싹 다 더해가지고 몇 개 달, 하나, 둘, 셋, 네 달이니까 사로 나눠요. 이렇게 해도 되고요. 무슨 말인지 알아먹겠죠? 자, 평균을 구하는 방법 스무 개, 열아홉 개, 스물한 개, 스무 개 이렇게 들어있대요. 그죠? 가장 큰 수인 이십일로 정하면 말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어? 자, 이 새끼 이십 개, 이십 개 똑같은 얘기 한 개 던져주면 똑같, 똑같겠네요. 그죠? 평균 얼마? 평균은 이십. 대표값. 이걸 대표하는 방법은 결국 어떻게 돼요? 요 상자들에 들어있는 구수를 대표하는 값은 이십 개. 평균값으로 얘기할 수 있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학생 수의 평균은 몇 명인지 구해달라고 주장합니다. 그죠? 스물둘, 스물둘. 어, 일단 스물둘, 스물둘 똑같으니까. 오이씨, 근데 뭐야, 이거. 이씨, 남네? 그죠? 그럼 스물둘을 기준으로, 스물둘 기준으로 세 개 남고요. 스물둘을 기준으로 어떻게 돼요? 하나 남아요. 그죠? 플러스 삼, 플러스 일. 그죠?
네.
여기 집중 안 할래요. 자, 그럼 남는 게 몇 개 남아요? 네 개 남아요. 네 개씩을 다 던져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평균은 얼마라고 얘기하게 돼요? 평균은 스물세 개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먹겠어요? 네. 던져줘요 개념으로 정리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평균적으로 어떻게 갔는지. 자, 구체적으로 간, 그 평균을 계산하는 방법 얘기하겠다는데요. 지금까지 얘기했던 겁니다. 어떻게 하자고요?
다 더해서 어떻게 하자고? 나눠요 라는 방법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어, 진짜 다 봤네 이거. 우리 좀 빠른가? 너무 빠른가?
너무 빨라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 정사 정 어쨌든 그걸 하게 됐구나.
네.
벌써 세영이
하고 한 달하고 방학 끝나고.
네. 방학 때 너무 빡세게 열심히 달린 것 같아요. 그죠? 너무, 너무 빨리 달렸어 우리. 닥쳐. 자, 뭐라고요?
맞네.
애매한 시간에 오셨네요. 네, 뭐가 됐건. 자, 계속 갑시다. 자, 평균 구하는 방법이에요. 우리 지금까지 계속 했던 얘기고 다 더한 다음에 자료 수로 나누면 됩니다. 네 명이니까 어떻게 되고요? 다 더해서 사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죠? 여전히 어떻게 해도 상관없고요. 남는 거 던져줘도 상관없어요. 던져주면 딱 맞네요. 몇 개예요? 열 개예요. 그죠?
이게 아주 좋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던져주는 방법으로 계산하셔도 상관없고요. 턱걸이 수, 와, 잘하는 애들 못하는 애들 엉망진창 난리 났네요. 그죠? 근데 이거 던져주려니까 조금 헷갈려요, 이제는. 그죠? 어? 그냥 어떻게 하는 게 편하겠다? 싹 다 더해버린 다음에 나눠버리는 것도 괜찮겠네. 오, 육, 칠, 팔,
경기는 잠이
오, 육, 칠, 팔, 십, 십오 회네요. 그죠? 십오 회 다섯으로 나누니까 평균 몇 번? 세 번이네요. 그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됐고요. 자, 평균을 이용해서 문제를 뭐 해결을 해보자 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죠? 일 인당 가진 구슬이 제일 많은 거 찾아요. 평균 비교해요. 학생 수 여섯 명인데 서른여섯 개, 육, 이, 삼십육, 여기 평균 여섯 개라는 얘기고, 오, 칠에 삼십오, 일곱 개, 여긴 사, 팔에 삼십이, 여덟 개씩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디가 제일 부자예요?
당연히 가요.
모르셨어요?
네.
네? 일 인당 가진 구슬이 제일 많아요. 다라고 얘기해달라는 얘기고요. 그죠? 자, 여기 거꾸로 얘기해보자입니다. 평균이 이번에 몇 회래요? 평균이 육 회일 때 이 자식이 몇 번 했니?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죠? 그죠? 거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니 저기 열려다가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자, 집중. 자, 평균이 몇 회인 걸 알고 육 회인 걸 알고 이 자식이 몇 회 했는지 구하래요. 그죠? 자, 여기 봅니다. 하나 던져줘도 어떻게 돼요? 여기 오밖에 안 됩니다. 그죠? 이거 육으로 평균 육이니까 육이라고 만들어주고 그 일을 얘한테 던져주면 얘가 오가 돼요. 그죠? 그죠? 얘는 평균이니까 됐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 자식은 어떻게? 평균 육 회가 되려면 얘가 빵꾸 낸 거 하나 추가하고 얘도 평균 여섯 개가 돼야 돼요. 그죠?
네.
그럼 여기는 몇 회? 칠 회 되면 되겠네요. 그죠?
팔굽혀펴기 존나 못하네.
여기까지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빵꾸 때우는 작업으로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 개념을 이해하셔야, 편차라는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하나 더 던져줘서 칠 회라고 하면 평균 육 회가 되는 거예요. 그냥 무식하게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할 거고요? 다 더해서 얼마가 돼야 돼?
이십사요.
네, 스물넷이 돼야 돼요. 그죠? 그럼 칠, 팔, 구, 십육, 칠, 팔, 구, 십일, 십칠. 그죠? 칠 회 돼야겠네요. 그죠? 이렇게 가도 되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자, 빠르게 답을 찾습니다.
빠르게 답을 찾고 다음 주제로 떠나도록 하죠.
Q. 가는 오, 나는 사, 다는 삼, 라는 사.
아, 그러고 보니까
이상형계
가는 오, 나는
자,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다 해버릴까? 마지막 챕터 통으로? 자를까? 다 해버릴까?
라예요. 뭐지?
<clears throat>
집에 가고 싶어요, 쌤.
확인하겠습니다. 문제 확인하고 갈게요. 사 번에 이거 평균 얼마?
오, 사, 삼, 사.
오, 사, 삼, 사. 누가 제일 많이 받고요? 가가 제일 많이 받고요. 자, 여기 얼마고요?
오백구십오.
오백구십오 명 총원, 그죠? 평균은 얼마? 금요일에는 몇 명이고요?
팔십.
네, 빵꾸난 거 찾으라는 얘기죠. 그죠? 자, 문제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를까 했는데 그냥 통으로 다 가버립시다. 가능성까지 끝내버리죠. 이거 뭐 얼마나 걸린다고요? 그냥 끝내버리고 정리할게요. 자, 평균 이용해서 구해보자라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여기 잠깐 봐요. 평균 얼마에 맞춰야 돼요? 여기 팔 번 봅시다. 다 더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지만 그게 더 빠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 웬만하면 하지 않을 거예요. 어? 자, 보면 어떻게 던져줘야 돼요. 얼마 던져줄 수 있어요? 평균 이십칠에 맞춰달라니까 얘한테 일을 하나 빼서 일단 던져주고요. 삼십, 얘는 이십칠 됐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십칠 되면 얼마 필요하죠? 여기 삼 남아있죠. 그죠? 여기 이십칠 만들어버리면 삼 만들어서 여기 열여덟까지 만들어줄 수 있고요. 그죠? 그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두 개 해가지고 평균 이십칠 돼야 되니까 이십칠 기준으로 얼마를 더 가지고 있어야 돼? 구를, 구를 더 가지고 있어야 되죠. 그래야 얘가 이십칠 만들어줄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여기 최초에 있었던 이 새끼는 이십칠 더하기 얼마? 구겠네요. 그죠? 그래서 삼십육가 돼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구 번 케이스 지금 당장 빨리 풀어버려요. 구 번의 답은 얼마죠? 구 번의 답 아무나 빨리 나오세요. 나오시면 바로 넘어갑니다. 틀렸고요.
사십이 틀렸어요?
네. 아, 사십 맞네요. 죄송합니다. 넘어갈게요. 사십이에요. 사십 넘어갈게요. 자, 뒤에 이어지는 문제들 딱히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후딱후딱 다음 주제로 가볼게요. 자, 가능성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죠? 자, 좀 쉬워요. 여기 패턴, 여기는. 일단은 책의 내용들은 쉽습니다. 문제화되면 그때부터 좀 난리가 나기 시작하긴 하겠지만. 자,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말로 한번 조져보자. 말로 표현해보자. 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자, 주사위 한 개 굴렸을 때 주사위 눈이 칠이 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주사위 몇 가지밖에 없죠?
육이요.
주사위는 육 가지밖에 없는데 칠이 나와요. 불가능해요. 절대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납니다. 이걸 나중엔 확률을 얼마? 확률이 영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어? 일어나지 않는 사건. 그죠? 자, 백 원짜리 동전 한 개를 던져주면 숫자면이 나올 거야. 그죠? 그건 어떻게 돼요? 숫자 나올 확률 아니면은 뭐야 그거 모자 쓴 애 나올 확률. 그죠? 각각 절반입니다. 그 확률이 얼마예요? 얘는 반반이에요. 뭐뭐일 것 같다. 뭐 이분의 일이에요. 확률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죠? 내일 아침에 동쪽에서 해가 떠요. 그죠? 서쪽에서 뜰 일이 있어요?
아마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한 그럴 리는 없어요. 그죠? 그런데도 백 퍼센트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씨, 내일 서쪽에, 서쪽에서 뜰 수도 있지. 씨.
맞아요.
그죠?
뭐 지구의 법칙이 망가져.
네, 지구가 뭐 멸- 멸망의 길을 걷게 돼서 서쪽에 뜰 수도 있겠죠.
자전을 반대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그렇죠. 반대로 돌 수도 있고요. 그죠? 자, 뭐가 됐건 어떻게? 뭐 이 정도는 확실해요라고 평가를 하게 되고요. 확률이 일이에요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죠? 근데 솔직히 확률 일? 이건 좀 얘가 적절하지 않네요. 얘가 적절하지 않아요. 어린날에 그 놀이공원 사람이 많아요? 비가 쳐 천둥번개가 치면 없겠지. 좀 적절하지 않습니다. 적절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어떻게, 아, 일 것 같다. 일 것 같다. 네, 일 것 같다는 그럴 수도 있겠죠. 일단 넘어갑니다. 그죠? 자, 확실 중요한 건 뭐야? 확실하게 무조건 일어나요. 가능성은 불가능하고요. 아닐 것 같아요. 반반이다. 뭐뭐일 것 같다. 확실하다. 오 단계로 나누겠다는 얘기죠.
내일 공룡이 우리 집에 놀러
오 단계로 나누겠다는 오 단계로 나누겠다는 얘기고요. 솔직히 딱히 이거는 뭐 큰 의미가 없어요. 자, 이거 뭐 틀렸다고. 자, 찾아봐.
월요일 다음에 화요일.
자, 확실해요. 월요일 다음에 화요일이 오는 건 그건 개 확실합니다.
확실히.
그죠? 두 번째.
월요일 날 수요일이 올 수 있어요.
오전 아홉 시에서 두 시간 후에 오전 열 시가 될 거야? 물론 개풀지도 먹은 소리예요. 그죠? 학교에 전학생이 올 거야? 뭐 그럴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죠. 그죠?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해요? 전학생은 어쩌다 한 번 오지 매일 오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닐 것 같다 정도가 적절할 거고요. 그죠? 파란색 구슬 아홉 개, 빨간색 구슬 한 개가 들어있는데 구슬 한 개 나올 때 꺼낸 구슬이 파란, 파란 구슬 아홉 개 있으니까 웬만하면 나오긴 할 거야.
일 것 같다.
그죠? 웬만하면 나올 거예요. 뭐뭐 일 것 같다? 나올 것 같아요.
반반 치킨이다.
대기 번호표의 번호가 홀수이다. 홀수 짝수 두 개 중에 하나니까 반반이에요. 반반 무만이가 돼버릴 겁니다. 그죠? 네.
아, 선생님 근데 여기 내일 공룡이 우리 집에 놀러
주사위에서 공 한 개를 꺼내, 꺼낸 공이 파, 파란색일 가능성. 파란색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저 있어요. 저 파란색.
어?
저 파란색 있어요. 빌려줘.
뭐야? 책의 거랑 왜 색깔이 달라? 야, 니네 책엔 뭐냐?
하얀색.
아, 색칠해보세요야. 아이씨, 색칠해보세요야. 자, 확실하려면 어떻게 돼요? 전부 다 파란 공이어야 될 거야. 그죠? 반반이면은 두 개만 파란 공이어야 될 거고요. 불가능이면 한 개도 안 들었어야 되겠죠. 그죠? 저기까지 이렇게.
네.
자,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을 비교해봐서, 비교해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떻게 돼요? 절대 안 돼부터 출발해서 불가능에서부터 확실까지 다섯 개 단계로 나누겠다는 얘기야. 그죠? 어? 반반 기준, 반반 무만이를 기준으로 해서 일 것 같아요? 확실해요? 불가능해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등등 이렇게 나눠보자는 얘기인데요. 뭐 그다지 뭐 딱히. 그죠? 자, 그래서 굳이 얘기하자면 어떻게, 불가능하다 이런 확률이 절대 없어요. 주사위에서 팔의 눈이 나와 이런 거 안 일어나고요. 그죠? 그죠? 일 것, 아닐 것 같다. 일어날 확률이 더 적죠. 일어날 확률보다. 그죠? 상대적으로 일어날 확률보다 일어나지 않을 확률이 더 커, 더, 더 커요. 그죠? 그럴 땐 어떻게? 아이씨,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어떻게? 일어날 확률, 일어나지 않을 확률 똑같아. 동전 던져서 앞이 나올 확률. 그죠? 절반이니까. 아니면 홀수 짝수. 그죠? 절반이니까 확률이 절반일 때 일어날 확률이 어, 좀 더 높아요. 아니면 백 퍼센트 확실해요. 무슨 상황인지 알아먹겠죠? 딱히 특이사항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좀 별로 재미없네요. 이런 형태의 문제들은. 알아서 해보세요. 딱히 의미 없어요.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다음 주제로 자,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능성을 이번에는 수로 표현해 주달래요. 수로. 어? 불가능하다, 죽어도 안 일어나요. 확률은 어떻게? 아까 얘기했잖아. 이 자루 안에 뭐가 들어있으면 집에 가요 공이 한 개 들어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못 가요 공이 이렇게 들어있으면 확률은 어떻게 계산해요? 전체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은 몇 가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사건 중에 일어날 수 있는 사건 한 가지밖에 없으니까 집에 갈 확률은 오분의 일 이렇게 계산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얘기해요? 전체 경우의 수, 전체 경우의 수 중에 요구 사건의 경우의 수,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게 됩니다. 확률이라는 개념은. 어? 자, 그래서 어떻게 여기도 마찬가지죠. 무조건 안 일어나요. 불가능하다 확률 빵. 그죠? 반반이다 이분의 일, 확실해요. 확률 일. 이런 식으로 표현 가능하다는 얘기일 거고요. 그죠? 뭐만 들어있대요?
거주, 검은
검은 바둑돌만 들어있대요. 바둑돌 한 개를 꺼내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불가능하다면, 자, 검은색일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검은색일 가능성은 어떻게? 확률이 어떻게 됩니까?
개퍼요.
한 번 꺼냈을 때 백 퍼센트 또는 확률이 일이에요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회전판을 돌릴 때 화살색이 초록에 멈출 가능성은 일이에요. 가능성은 일, 이분의 일, 빵. 이렇게 세 가지만 일단 정리했잖아요. 그죠? 회전판 돌릴 때 노란색에 멈출 가능성을 회전판 나 이분의 일이네요. 그죠? 그죠? 회전판 다를 때 초록색에 멈출, 이씨, 초록색이 있어야 초록색에 멈추지. 이건 확률이 얼마? 빵이겠네요. 가능성이 빵이에요. 그죠?
빨리 시트프.
여기까지 오케이?
네.
자, 오른쪽에 한 번 더 확인은 지금 당장 정리할 거고요. 일단 여기서 종료 처리하겠습니다.